요한복음 10장 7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들어와도 나가도 꼴을 얻는 인생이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선한 목자로 인정하지 아니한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양은 공격적일 못해요. 공격도 못하고 자기 방어 능력도 없고, 그러나 이 양이 주인을 알아본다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다. 주님보다 먼저 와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당시 유대교의 서기관과 바리새들이에요. 서기관들은 성경을 필사해 준 사람들입니다. 모르는 사람의 성경을 써주고 나면 그것이 기뻐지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누어 줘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 써주는 것 자체를 권력으로 생각했어요. 마치 그걸 독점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바리새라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율법으로 구원을 받겠다는 자와 교회에서 모든 높은 지위는 다 갖고 가장 위엄 있는 옷을 입고 복대를 하고 왕관을 쓰고 지팡이를 짚고 있으면서도 그들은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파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전부 다 뭐예요? 도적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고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또 꼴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주님한테 들어가면 꼴을 얻게 돼요. 얼마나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핵심 주제인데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하늘나라의 문이기 때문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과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야만이 구원이 있어요. 예수 외에 다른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땅에 아무리 큰 조직, 아무리 힘을 가진 정치 역량을 가진 집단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한 것은 전부 사기꾼 집단이에요. 성서에 없어요. 지금 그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기도 발 놓고 저기도 발 놓고 모든 것이 다 좋지 않아 하고 얘기하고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이 종교 저 종교 돌아다니고 왕년에 믿어왔던 그런 것들을 청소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믿는 자들은 구원이 없다. 이걸 영적 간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완전히 떠나는 은혜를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 자식을 좋은 학교 보내주는 건 부적이 보내주는 거 아니에요. 내 아이가 좋은 학교를 가는 것을 저 일출을 봐서 저 해가 보내주는 게 아닙니다. 저 달무리를 보고 절을 했다고 보내준 거 아니란 말이에요. 오직 모르고 있을 뿐이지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도 나도 꼴로 얻으리라. 할렐루야. 시편 23편을 한번 볼까요? 시편 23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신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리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신 거예요. 나의 목마름을 언제든지 촉촉이 적셔줄 수 있고 나의 갈급함을 언제든지 채워줄 수가 있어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내가 활동할 수 있는 모든 무대에 올려주신다는 것입니다. 화려하게 저 5성급 호텔 공연장에서 공연하고 있는 그 공연자가 무대에 올라가 있는 그런 무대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영혼육이 생명이 샘솟는 내 삶 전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무대에 올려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의 눈에 아름다운 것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눈에 아름다운 푸른 풀밭에 이 무대에 올려주시겠다는 거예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인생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하루에 수고를 한다고 지치지 않습니다. 왜? 주와 함께하기 때문에 즉시 피로가 회복되는 것이거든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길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운동한다고 해소될까요? 잠깐뿐입니다. 죽음이 다가온다고 생각하고 온종일 전국을 한번 뛰어보세요. 그렇다고 죽음이 내 앞에 다가가지 않나. 잠시 잊어버릴 뿐이에요. 그런데 주 품으로 돌아가면 우리는 언제든지 쉴 만한 물가로 인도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만이 쉬는 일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 땅을 떠나가도 하나님 품에 안기기 때문에 영원히 쉬게 돼요. 할렐루야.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이 재림하게 되면 우리는 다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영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몸도 부활한단 말이에요. 병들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영원히 죽지도 않고 시공을 초월하는 몸을 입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때 입었던 그 육신의 몸을 입게 되신단 말이에요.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에서 뭐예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다 나와도 꼴을 얻으리라. 삶에 필요한 모든 꼴을 다 얻게 되는 거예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가 믿는 순간부터서 영원히 부활할 때까지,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주와 함께 살아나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 사이에 필요한 모든 필요를 얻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하심으로, 구원됨으로 예수님의 의의 길이 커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공동묘지를 간다고 해도, 저 죽음이 들끓는 병원에 입원을 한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해요. 내가 인생에 사업을 하다가 지독한 구렁텅이에 빠졌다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가 빠진 양을 건져내듯이 나를 건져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한 줄기 빛처럼 나타나셔서 나를 새롭게 하신단 말이에요. 새 힘을 주십니다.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들의 목전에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할렐루야. 주님이 내 원수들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주님이 최후의 만찬에서 내가 죽어야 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야 할 이 마지막 이 절박한 순간, 죽음이라는 원수 앞에서 주는 자기 몸을 내 대신 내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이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음의 피를, 이 죽음의 피를 마신 다 막 흘리고 간다고 하는 이것을 기념하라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미 이 시편 23편에서 말씀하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나를 괴롭히고 힘들고 공포에 집어넣고 절망스럽게 하고 병들게 하고 쓰라리게 창자가 찢어지도록 아프는 배신을 당하고 만난 사람마다 깨끗할 것 같은 모두가 다 거짓말쟁이고 이 아픔까지도 모두를 다 짊어지고 가셨다 얘기. 할렐루야. 이걸 짊어지고 가시고 뭐요? 우리에게 뭐요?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얼마나 많은 꼴을 얻어야 합니까? 23편에서, 시편 23편에서 주는 푸른 초장을 펼쳐주신 것을 이미 구약에 보내주셨고 오늘 요한복음 10장에서 또 증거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그뿐입니까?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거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지 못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려고 한번 마음 먹고 인생을 살아보시려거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면 이 어떤 말씀을 청종하시겠어요? 내가 문이니 생명에 들어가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인간의 삶의 부요함으로 들어가는 문이 예수님이시니까, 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예수님 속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단 말입니다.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얼마나 많은 꼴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 말씀을 태어난 아이에게 선포를 해보십시오. 이제 인격이 다듬어져가는 젊은 아이들에게 선포를 해보십시오. 나이가 하에 있는 장년들에게 선포를 해보세요. 세상은 이제 그만 살아야지 뭐 희망이 있나 하는데 성령을 받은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은 말씀합니다. 늙은이가 꿈을 꿀 것이요. 할렐루야. 권사님 꿈 꾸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라 하는 꿈을 꾸세요. 할렐루야. 젊은이들이요 환상을 볼 것이다. 비전을 가져라. 꿈 갖는 것 정도 가지고는 약하지 않느냐. 세계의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목사님, 그런 상투적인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걸 믿으세요. 이 말씀을 믿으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신명기 28장에서 뭐라고 계십니까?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으시며 서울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고 저 전라도 경상도 바닷가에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다 얘기요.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약을 먹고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고, 육체로 하는 노동을 하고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고, 정신으로 하고 있는 그 모든 일, 어떤 일을 하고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고, 할렐루야. 누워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고 일어나 있어도 복을 받을 것이다. 신명기 28장 네 번째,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못 받는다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하나님 외에 여러분 자녀에게 복을 주실 분은 없습니다. 주께 순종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토지, 여러분이 일구고 있는 밭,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이 상권. 목사님, 나는 땅이 한 평도 없는데요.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요? 등기만 해야 땅이 있나요? 내가 일하고 있는 상권이 있지 않아요. 할렐루야! 내 고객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소산이 넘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이 생산하는 모든 생산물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만드는 건 정직하다. 저 사람들이 만드는 건 완전한 것이다. 소비자가 알아야 할 권리가 충분하고, 소비자가 말해야 할 권리가 충분하고, 서로 소비자가 안전해야 할 권리가 충분히 보장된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산하는 것은 모두가 축복을 받은 거예요. 1960년대 제프 케네디 대통령이 만든 consumerism 정신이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건 성서에서 나온 것은 아니지만 고객을 둘러먹고 살았던 시대에 가장 심금을 울리는 메시지예요. 그러나 여기에서 내 몸의 자녀와 내 자녀가 복을 받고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이 복을 받는다는 것은 가장 정직한 거예요. 이 서비스와 이 용역과 이 제품을 사랑하는 충성도가 넘친 걸 말하는 것입니다. 저 젊은이 하루에 전화를 얼마나 받으세요? 전화 온 사람마다 기분 나쁜 사람만 전화가 옵니까? 기분 좋은 사람이 옵니까? 기분 좋은 사람, 협조하고 협력하고 같은 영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깊은 우정을 나눌 수가 있어요.
전화 한 통화도 복받는 은혜가 넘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강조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하는 모든 일터는 여러분이 들고 다니는 가방도 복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이 허리띠에 차고 다니는 모든 도구도 다 복을 받을 것이다. 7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서 일어난 적군을 네 앞에서 피하게 하시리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 순종할 때는 그 적들이 대적을 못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들은 반드시 포로가 되거나 고통을 받았습니다. 잘 됐을 때 하나님이 뭐라 하시느냐에 순종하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면 적군들을 네 앞에서 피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갈 것이다. 할렐루야. 나에게 사기를 치러 왔다가도 도망간단 말이요. 내 것을 훔치러 왔다가도 도망간단 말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것만큼 능력이 있는 건 없습니다. 세상하고 짜가지 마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일이 복이 넘치도록 명령하시겠다는 거예요. 가만히 복이 있다고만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네가 하는 일이 잘 되도록 하나님 명령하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면 꼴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에 순종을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을 해서 내 창고가 넘치게 하고 내 손으로 하는 일이 복을 받도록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임마누엘 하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는데 세상이 두려워하지 않겠어요? 이 두려움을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보면 놀라운 말씀 오늘 한 말씀으로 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할렐루야. 크리스찬이란 유독의 사람들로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에게만 부활이 있다고 믿어서 개종한 사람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그리고 이방인인 우리들, 여기서 다른 양이라 하면 이방인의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가 아니고 영적인 약속의 자녀들인 이방인으로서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우리들을 인도하여 낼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할렐루야. 예수를 서양 귀신이라고 하고 외국의 무슨 서양의 종교라고 하는 완전히 무식한 사람들 중에서도 그 망령된 말인 거예요. 어떤 인문학으로도 하나님의 역사를 대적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할렐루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나를 사랑하심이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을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렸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은 것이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무덤 속에 들어가서 3일 만에 부활하신 건 아버지께서 받은 계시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힘이 없어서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죽을 권세도 있고 살 권세도 있다 이거예요. 생명의 주인도 예수님이시고 죽음의 주인도 예수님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누려야 할 꼴도 주님의 것이고. 할렐루야. 나가도 들어와도 꼴을 얻는 역사가 구원받는 유대인과 구원받는 이방인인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세계에, 이 푸른 초장에 초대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누구든지 내 속으로 들어오면 건강하고, 누구든지 내 속에 들어오면 부해질 수 있고, 누구든지 내 속에 들어와서 정치를 하면 온 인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권세가 있고, 또 들어가도 나와도 꼴을 얻는다는 이 역사를 허락하신 하나님, 어떤 적도 대적하지 못하도록 역사를 은혜를 입고 오늘 돌아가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